아, 근데 솔직히 이 게임을 하면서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레전더리와 에인션트 쿠키를 얻기가 굉장히 힘들다 라는 게 여러분들 사실 제일 어렵지 않나요? 뭐 새로 출시했을 때는 그나마 뭐 재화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많이 줘가지고 얻을 수 있는 기회라도 있는데, 출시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 이 레전더리 쿠키와 에인션트 쿠키를 구하는 게 사실상 엄청나게 힘든 일이거든요. 그쵸 여러분들? 근데 요즘 이 퓨어 바닐라와 바다 요정을 상대적으로 구하기 쉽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구하기 쉽게끔 풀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부터 퓨어 바닐라를 상대적으로 쉽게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상대적으로 쉽다는 거지 난이도는 조금 있는 편입니다.
가자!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퓨어 바닐라를 구하시려면 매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이벤트란. 이벤트란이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이 확성기를 눌러보시면 확성기에도 또 이벤트가 있거든요. 바로 성장 이벤트라든지 성장 이벤트, 요 두 개 성장 이벤트가 제일 중요해요. 보시면은 여기에 퓨어 바닐라 조각을 준다고 여기 조각을 작게나마 넣어놨죠. 여기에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벤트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보통은 성장 이벤트라고 하면 새로 나온 쿠키를 5성을 달성하면 보상을 준다, 이런 얘기 드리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파르페맛 쿠키 5성을 달성하면 마법의 쿠키 커터 20개, 별사탕 7레벨짜리 300개, 오로라 기둥, 벽돌, 나침반 20개씩 이렇게 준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거는 현질 유저들이 아니면은 사실상 힘들어요. 사실상 힘든데 그래도 쿠키런 킹덤에서 다이아는 좀 잘 뿌리는 편이거든요. 뭐 점검 보상이라든지 아니면 킹덤 아레나 끝날 때마다 리그 보상으로 주는 이 다이아 크리스탈들, 그리고 길드 토벌전이 또 끝나면 요 길드 순위에 따라서 또 크리스탈을 뿌리죠. 그래서 크리스탈 수급은 나름 쉬워가지고 아마 대강 3성까지는 조금 난이도가 어느 정도 쉬운 편일 겁니다. 그러면은 3성까지만 노린다고 쳐도 마법의 쿠키커터 10개씩이나 얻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 거죠. 그리고 파르페맛 쿠키는 보상이 좀 구린 편이죠. 왜냐? 오징어 먹물맛 3성을 찍게 된다면 지금 보시면은 퓨어 바닐라 영혼석을 1성마다 하나씩 주는데 하나, 둘, 셋, 요거는 3개씩이나 얻을 수 있는 거지. 퓨어 바닐라를 얻으려면 영혼석 20개가 필요하지만 벌써부터 여기서 3개를 챙긴다면 굉장히 이득이겠죠? 요즘 들어 이런 식으로 영혼석을 뿌리는 이벤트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 예를 들자면 여기 한 개를 시험하라 킹덤 아레나 이벤트, 요 이벤트도 지금 보시면은 퓨어 바닐라를 조각을 계속 뿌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레나에서 여기 하나, 둘, 셋, 넷, 5개, 5개의 미션이 있는데, 솔직히 다이아몬드 티어 3 달성하기 뭐 이런 것들, 다이아몬드 티어도 힘겨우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사실 한 4개 정도까지만 얻을 수 있게끔 좀 노가다를 띄워주시면은 퓨어 바닐라 조각 한 4개쯤은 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벌써부터 퓨어 바닐라 조각 7개 챙겼죠. 나머지 13개는 추후에 나오는 이벤트를 존버하시거나 아니면 쿠키를 뽑다가 조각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약간 그런 식으로 노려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 정도만 돼도 사실 굉장히 완화된 편이거든요. 근데도 아직까지 퓨어 바닐라가 없으면 이 게임을 즐기지 못한다는 그 조건에서는 굉장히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바다요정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일주일마다 여기 오색조개 갤러리에서 여기 바다요정 조각 하나를 이렇게 구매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이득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매일마다 챙겨주셔야 되고, 이 오색조개는 선착장에서 이렇게 재고들을 좀 챙겨주면서, 이거는 딱 5만을 맞추는 게 미덕이에요. <laughs> 이거는 딱 5만을 맞춰야 돼. 잠깐만, 잠깐만. 17 부족하네. 17. 젤리빈 몇 개 넣었어. 그렇지. 딱 1 오버하네. 그러면 이렇게 넣고 이거 하나 넣어주면 이거거든요. 이거거든요. 예. 요런 식으로 오색 조개를 모아가지고 이 꼬박꼬박 바다요정 조각을 얻어주는 게 진짜 키포인트입니다. 키포인트. 이거는 진짜 개꿀이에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퓨어 바닐라와 바다요정 얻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 당장도 어려운 수준입니다. 왜냐하면은 솔직히 퓨어 바닐라와 바다요정 쿠키가 없으면은 게임 난이도가 급격히 상승하는 데 비해서 얻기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차라리 좀 자기가 쪼렙이다, 그리고 키운 지 얼마 안 됐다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리세마라를 해서 퓨어 바닐라와 바다요정 정도는 꼭 챙겨서 출발하시는 것을 조금 추천드립니다. 나머지 쿠키들은 그래도 에픽 쿠키라서 좀 얻기는 쉬운데, 그 두 마리는 진짜 어우 난이도가 상상을 초월해요. 진짜로. <laughs> 진짜 난이도가 상상을 초월해. 이번에 대규모 패치를 하게 된다면 또 에인션트 쿠키가 나올 텐데, 그렇게 되면은 솔직히 에인션트 쿠키 수급처를 좀 더 늘려줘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은 또 드네요. 예, 초보 유저들이 이렇게 얻기 힘든데, 이게 입문하다가 접는 사태가 발생한다니까. 입문하다가 조금 해보고 싶은데 나는 퓨바랑 바다 요정이 없네 하고 그냥 접어버린다고. 이 초보 유저들도 조금 어느 정도 배려해주는 시스템 만들어야 되지 않나. 지금도 솔직히 존재는 하지만 굉장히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도 굉장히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래도 조금 존버하시다 보면 언젠가 퓨어 바닐라 바다요정을 좀 얻는 그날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은 하네요. 요즘 쿠키런 킹덤이 좀 제대로 된 패치를 낸 지가 조금 됐기 때문에 그래도 아마 대규모 패치가 예상이 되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다시 한번 쿠키런 킹덤에 복귀하셔서 이벤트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퓨어 바닐라 조각 그리고 바다요정 조각 무시하지 말고 놓치지 말고 꼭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콩콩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끝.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잉.